사진 출처, 서울시 제공. 서울특별시는 다가오는 겨울을 맞아 건강한 체험형 여행을 원하는 시민들을 위해 특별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충북 괴산의 청정 자연 속에서 1박 2일 동안 진행되는 괴산 서울농장 체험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가족 단위 참가자들이 농촌의 자연과 문화를 경험하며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 주요 체험 활동은 배도라지청 만들기입니다. 배와 도라지는 예로부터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좋은 재료로 알려져 있으며 참가자들은 신선한 재료를 직접 손질하고 전통 방식으로 수제청을 만듭니다. 특히 이 체험은 건강을 생각하는 가족들에게 소중한 경험이 될 뿐만 아니라 직접 만든 도라지청을 집으로 가져가 가족과 함께 따뜻한 차로 건강을 챙길 수 있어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배도라지청 만들기 외에도 참가자들은 괴산의 아름다운 전나무 숲을 걷는 탐방 활동을 통해 청정 자연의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나무 숲은 맑은 공기와 함께 사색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완벽한 장소로 도심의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평온을 찾고 싶은 이들에게 추천됩니다. 저녁에는 자연특별시 별빛여행이 이어집니다. 해설사의 안내로 진행되는 이 프로그램에서는 천체망원경을 통해 밤하늘을 관찰하고 별과 은하의 이야기를 들으며 가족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밤하늘 아래에서의 천체 관측은 도시에서는 쉽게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사진 출처, 서울시 제공. 괴산 서울농장의 또 다른 매력은 지역의 친환경 로컬 밥상입니다. 자연에서 재배한 신선한 재료로 만든 식사는 참가자들에게 건강한 한 끼를 제공합니다. 이와 더불어 둘째 날 진행되는 산마을 에코 투어는 자연과 조화된 생태 환경을 탐방하며 생태계의 중요성을 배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연 속에서 직접 체험하는 이러한 활동은 아이들에게도 교육적인 의미를 더해줍니다. 괴산 서울농장 체험은 도심을 떠나 자연 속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힐링의 시간을 제공합니다. 배도라지청 만들기, 전나무숲 걷기, 별빛여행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건강을 챙기고 추억을 쌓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에게 겨울을 건강하게 준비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될 뿐만 아니라 자연과 함께하는 치유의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서울시가 주관하는 이번 괴산 서울농장 체험은 가족 단위 참가자들에게 자연에서 즐기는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한 체험과 더불어 자연과 가까워지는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신청은 오는 10월 14일 월 오전 10시부터 가능합니다. 몸과 마음을 힐링하는 여행을 통해 건강한 겨울을 맞이해보세요. 사진 출처 서울시 제공.